자신감 넘치는 또 은혜의 말씀을 전해주셨는데 목사님 보니까 생각나는 인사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100세 이상 건강하게 삽시다. 우리 서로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손 드시는 분 믿음대로 될지어다. 100세 이상 건강하게 사실 줄로 믿습니다. 또 함께 은혜와 축복을 받읍시다. 예, 목사님 나오실 때 오른손 들어서 할렐루야 우리가 환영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목사님은 이게 필요 없는데 저는 좀 필요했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성의 마지막 날입니다. 하나님, 이제 은혜가 넘치며 그러나 밖으로 새나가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마시는 귀한 생명의 능력의 생수의 강물이 되게 하시고 우리 후손들이 마시는 귀한 축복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뒷걸음질 치지 아니하게 하시고 오직 천성을 향하여 주님 바라보며 나가는 거룩한 백성들의 고백과 삶이 능력 있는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제가 대학교 때 신영균 목사님 밑에서 신앙생활을 처음 하는데 금요철야 할 때 1부 시작하고 이제 2부 하고 마지막 새벽 한 2시부터 개인 기도로 들어가면 그 밑에서 방배동에서 개척교회 할 때 거기서 이제 기도를 합니다. 그럼 저는 몰랐는데 저하고 유종필 전도사람이라는 사람 두 사람이 기도를 하면 다 도망갔대요. 우리는 신나서 기도 막 그냥 리빠빠 리빠빠 샤칼라카 샤마서 하는데 다 하도 기도하다가 두 사람 기도가, 그 사람은 신학생이고 저는 평신도인데 다 뜨거워가지고 다들 도망갔대. 왜? 도저히 자기들이 기도를 못해. 왜? 워낙 그냥 강하게 하니까. 전 몰랐어. 누가 그러더라고. 둘이 기도하면 철야 기도 때 결국 다 밀려가지고 다 그냥 저쪽으로 도망가던가. 하도 시끄럽게 그냥 막 그냥 하니까. 근데 그 목사님이 지금 대신축에서 제일 큰 교회 목사님 하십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해. 그 젊었을 때 그렇게 뜨겁게 기도하고 써주시니까 또 30년 후에 통하니까 또 귀하게 쓰고 있더라고요. 제가 대학교 처음에 이렇게 뜨거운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한번 친구네 집에 갔습니다. 어머님이 저를 비꼬느라고 이런 말 합니다. 태호야, 우리 인천에 있는 시누이가 권사인데 주일날 예배 보고 전 보러 간댄다. 제가 어떻겠습니까? 아유, 어머니 그럴 수도 있죠. 뭐 그런가요? 전 잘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고, 어머님! 그까짓 게 무슨 권사냐고. 그게 권사도 아니라고 제가 전한다고 가서 말씀 좀 전해 주십시오. 남의 집에 밥 먹으러 가서 제가 한번 쏴붙였습니다. 저 잘 쏴붙여요.
의의 분노예요. 의의 분노. 권사라면서, 인천에 있는 권사라면서 여러분 어떻게 권사가 주일날 예배 끝나고 점을 보러 갑니까? 여러분 중에 혹시 결혼하셨거나 아니면 결혼을 자녀들 시키면서 사주팔자 관상 보신 분들 있습니까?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웃을 일이 아니요. 결혼을 하든 뭐하든 집 이사 갈 때 여러분 날 좋은 날 잡고요, 목사님 좋은 날 잡아주세요. 그건 다 미신이에요, 미신. 애기 낳는 병원에 갈라 했더니 목사님 장례식에만 안 갔다 오셨으면 됩니다. 그래서 권사님 그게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또 쏴버렸지. 우리 교인들도 도대체 어디까지 미신을 믿고 있는지, 예수 신앙생활 하면서도 직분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우리는 뼛속까지 예수로 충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Are you in suffering? Pray to the Lord. 고통받고 있느냐? 기도하세요. Are you rejoicing? 기뻐합니까? Pray to the Lord. 하나님을 찬양하세요. Are you in sick? 아프냐? 그러면 invite elders from the church. Let them anoint with oil, you with oil and pray for you. 장로들을 초청하여, 교회 장로를 초청하여 기도를 받으십시오. 그러면 병이 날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야고보에 있는 야고보 사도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좋으나 힘드나 어려우나 항상 주님께 찬양하고 주님 이름 붙들고 어디 가는 거예요? 절로 가면 안 돼요. 교회로, 처치로 와야 돼. 할렐루야. 교회 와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고, 안 되면 장로님 기도해 주세요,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그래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입니다. 오늘 제 시간은 오늘로 끝나지만 여러분 중에 정말 기도가 필요한 분 있으면 이따 식사 안 하고더라도 기도해달라면 기도해 드릴 테니까 끝나고 해달라면 제가 남는 게 오늘 오후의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부탁하세요. 그러면 제가 간절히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왜? 문제 있으면 목사님한테 기도해달라, 담임 목사한테 기도해달라 해야지. 우리의 신앙이 자꾸만 우상과 혼합되고 여러분 영이 혼탁할 때 우리는 길을 잃어버리고 맙니다. 어떤 사람들은 잘 모르겠어요, 제가 힘들어요. 그런데 교회만 오면 목사님 이렇게 해야죠, 장로님 이렇게 해야죠, 막 이런단 말이야. 집에만 가면 또 자녀들 붙들고 야 이렇게 살아야지 저렇게 살아야지. 영어도 안 되시면서 2세들한테 3세들한테 이렇게 저렇게 살라면 걔들이 듣습니까? 한국에서도 안 듣는 판인데 내가 길 잃어버리고 방황하고 있는데 무엇을 보여줄 수 있습니까? 그러나 내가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예수님을 꼭 붙들고 아멘, 할렐루야. 구원의 감격이 넘치고 얼굴에서 빛의 광채가 나고 여러분 예수의 냄새가 나면 따라오지 말라래도 교회 따라오고, 여러분 나를 본받지 말라래도 우리 자녀와 우리 남편과 아내들이 본받을 줄로 믿습니다. 왜? 저가 가는 길은 복된 길이요, 저가 가는 길은 장사도 잘 되고, 아멘 해야지, 직장도 잘 되고 성실하고, 할렐루야. 저가 무엇을 하든지 30배, 60배, 100배 그 이상의 결과로 나타나니 나도 저렇게 살아서 이삭처럼 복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성경에 이삭을 보니까 한 수확 계절에요 100배의 결실이 일어나니까 세상이 감당을 못하니까 여러분 시기 질투해서 무서워가지고 쫓아냅니다. 그러나 그는 가는 곳곳마다 샘물이 터지고 너는 여호와가 함께 하시고 여호와의 복을 받은 자는 말을 들을 수밖에 없는 놀라운 하나님의 함께 하심과 큰 가문을 이룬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 역사가 이삭의 축복이 저와 여러분의 축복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목사님 말씀하셨듯이 여러분 100살 미만에 죽으면 어려서 죽는 거야. 저주요. 다들 120까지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부터 꿈꾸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잘 안 되면 이따 다시 한번 제가 기도해 드릴 테니까 오세요, 오세요. 뼛속까지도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축복이, 그 약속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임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시시하게 시시콜콜하게 살면 안 돼요. 힘들다고 주일날 뭐 나 시험 들었어. 시험 들었으면 교회 나와 기도해야지. 주일날 안 나가요. 그러면 마귀가 그래 암흑으로 어둠 속으로 와라, 너는 내 밥이다 하면서 끌고 가는 거야. 그러면 그 끌려가면 밥맛이 없네요, 인생이 재미가 없네요, 나보고 우리 보고 어쩌라고. 예수님 앞에 와야 밥맛도 있고, 할렐루야. 예수님 앞에 와야 문제가 해결되지. 멀리 멀리 세상으로 암흑으로 들어가면 가다가 쿵 나면서 목사님 사고 났어요, 목사님 넘어졌어요, 골반이 부러졌어요, 어디가 부러졌어요. 그러면 골반 부러지면 60 넘어서 골반 부러지면 30%가 1년 안에 죽습니다. 그러니까 넘어지지 말아야 돼. 암흑 속에서 움직이면 안 되는 거예요. 저는 작년 11월 달에 저 십자가 높이 근처까지 있는 나무에 올라 체인소 가지고 자르다가 넘어졌는데도 병원에 안 가고 살아났습니다. 할렐루야. 두 달 전에는 여러분 Labor Day 날 그냥 젊은 애가 와서 차를 제 운전석을 쳐가지고 에어백이 3개 터졌는데도 제가 거기 흐트러진 거기에 먹다가 남은 제가 포도를 다시 주워 담고 그리고 나와서 콜라를 사 먹고 한 달 만에 차 고쳐가지고 우리 부흥회 끝나고 여기 온 거예요. 할렐루야. 병원에 안 갔어요. 목사님 그래도 병원에 가보주시오. 아, 내가 설교하는데 문제 있어서 뭐 아무 문제 없는데 뭐 조금 좀 그렇지만 괜찮아. 안 갔어요. 왜? 하나님을 믿으니까. 할렐루야. 하나님이 여기 부흥회 오라고 지켜주시고 그 목회하라고 지켜주시고 내 마누라 과부 안 만드시려고 지켜주시더라고. 자식도 없는데 아무도 여기 없는데 제가 죽어봐요. 낙동강 오리알이 아니고 저기 Gulf Coast 멕시코만 오리알이지. 얼마나 불쌍하겠어요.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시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사도 바울이 사역한 중에서 수많은 역사와 기적이 일어납니다. 근데 저는 그 많은 여러 교회를 개척하고 또 잠깐 또 오래 계시고 그랬는데 어느 곳이 가장 영향력 있게 사도 바울의 사역을 통해서 깊은 변화의 그 물결이 깊은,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깊은 속에서 일어났는가, 에베소 교회를 말하고 싶습니다. 3년 반 동안, 3차 선교여행 때 3년 반 동안 계셨습니다. 시간이 오래 있다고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 에베소 교회에 있을 때 어떤 기적과 역사를 했냐면, 여러분 사도 바울이 바쁘셔. 제가 코를 풀라고 뽑는 게 아니요. 목사님이 코를 풀래나 뽑나 왜 뽑나 그냥 왜 제가 아까 뽑나 그게 아니고, 사도 바울이 바쁘시니까 사도 바울 저 우리 집에 와서 기도해 주세요 해야 되는데 너무 바쁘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쓰던 손수건 하나, 겉옷 하나, 또 앞치마 하나, 구두 수선할 때 쓰던 거 뭐 이런 거 하나씩만 가지고 가서 자기 병든 어머니에게 놓고 갖다만 와도 병자가 낫네. 할렐루야. 그리고요, 귀신 들린 자에게 또 한 장 갖다가 또 대기만 해도 으악 하면서 귀신이 나가네. 왜? 저거는 바울이 입었던 옷이야, 바울이 입었던 앞치마야 하면서 아유 바울, 바울 하나님의 거룩한 종 하면서 얼른 다 도망가는 거예요. 제가 이거 안 가져갑니다. 다시 집어넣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 그런 기적이 일어나면서 또 한 가지 무슨 기적이 에베소에 일어났냐면, 스게와 제사장이라는 사람인데 가짜 선지자요, 가짜 하나님의 종이요, 장사꾼이요, 여호와의 이름으로 장사하는 친구예요. 아들 일곱인데 똑같이 다 가짜들이요. 그래서 여러분 장사하는 사람들인데 돈 버는 사람들인데 하나님의 이름으로 스게와의 일곱 아들들이 보니까 바울이 하는 사역이 너무 멋있고, 아 저거 잘만 하면 큰 돈 벌겠다. 그래서 일곱 아들들이 형제들이 우리가 함께 모이면 무엇이 불가능하냐 그러면서 같이 자기 나름대로 기도하고는 귀신 들린 자 앞에 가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아 물러갈지어다 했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귀신 들린 자가 씩 웃으면서 뭐랬냐면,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지만 너희들은 누구냐? 족보가 없는, 구원받지 못한, 예수의 거룩한 보혈로 인침을 받지 못한 사람들이 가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물러갔더니 나는 너 모른다 그럽니다. 그러면서 귀신이 덮쳐가지고 7명이 다 수집쇼 해버리고 아주 그냥 창피스럽고 부끄러운 일이 일어났는데, 교회 안팎으로 이런 일들이 전해지니까 놀랍니다. 다 놀라요. 그래서 사도행전적인 교회, 성령 충만한 교회는 여러분 모여 기도하고 뜨겁게 기도하고 그 중에서 성령 충만해서 이런 신유의 은사와 또 귀신을 내쫓는 이런 은사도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나타나야 돼요. 기적과 역사가 나타나야 돼요. 고칠 수 없는 병도 고침받고 귀신도 내쫓고 가난한 자가 부유하는 역사가 일어나고 하나님께서 또 축복하사 낮은 자가 높아지는 역사도 일어나고, 우리 누님이, 작은 누님이 저하고 똑같이 85년대 미국 오셨는데 집도 없고 다행히도 절도 없고 집도 없어. 절 없는 건 괜찮은데 집도 없어 아직.
가난하게 사시오. 그냥 사시오. 근데 딸들이, 두 딸들이, 둘째 딸, 셋째 딸이 잘 되니까 여러분 주위에서 교회에서도 그렇고 존귀한 인생이 돼버려요. 막내딸이 재작년에 뉴욕 University에 full scholarship 여러분 받고 뉴욕 University 들어가니까 목사님 말하더라고. 다 들어가고 싶은 대학인데 하나님의 축복으로 기적으로 들어갔다. 에세이를 그렇게 잘 썼대요. 그리고 둘째 딸이 이제 이번에 대학을 졸업하고는 London Stock Exchange라는 그런 회사에 또 들어가니까 다 놀라는 거야. 지금도 아파트 two bedroom에 살아. 제가 가면 주의 종인데 잘 자리가 없어서 마루에서 잡니다. 그래서 누님 축복하오니 다음번에 내가 올 때는 나도 방 하나 있는 집으로 이사하시오. 집을 사시오. 누님한테 그랬는데, 누님 잘 키웠어. 아직 집 없고 힘들게 살아도 앞으로 두 딸들이 집 하나 사주는 거 아무것도 아니니까 매형님하고 행복하고 건강하게 신앙생활 열심히 하시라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조카 사이가 1년에 수백만 불씩 불어요. 코넬 나와가지고. 근데 그거는 조카야. 조카 사위야. 우리 큰형님이 그러더래. 우리 누님이 자랑하니까 우리 딸이 요번에 이렇게 들어가서 그랬더니 좋겠다. 네 친자식이 그렇게 돈을 벌었어. 사위가 돈 버는 거는 별 상관이 없다 이겁니다. 그러나 딸이 돈 버는 거는 다르지. 벌써 엄마 아빠 옷 해준다라고 밥 사주고 하잖아요. 이런 축복이 우리 누님의 축복만 아니라 여러분의 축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뼛속까지도 우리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임재하셔야 됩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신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잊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언에서 30장에 딱 잠언 전체에서 기도가 한 번 있는데, 거짓과 허망한 것을 내게서 물리치시고 날마다 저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하나님, 내가 너무 배불러서 하나님이 없다 할까 두려우며 가난해서 도둑질할까 두려우니 평생토록 이 기도를 들어주세요. 무슨 말이에요? 날마다 일용할 양식으로 채워달라는 겁니다. 세 끼를 먹던 두 끼를 먹던. 어제 일용할 양식을 채워주신 강사목 저와 함께 또 저를 대접하고 다른 분 대접해서 채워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또 금요일날 채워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오늘 집회는 뭐 이걸로 끝나지만 또 저녁을 채워주실 분 있어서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내일 아침은 제가 여러분 저기 헌츠빌 가서 다른 목사님 네 분하고 8시에 먹어야 되니까 시간이 안 됩니다. 시간 안 된다고 걱정하지 마시고 뭐 여러분 마음만 있으면 뭘 못해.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아이고 뭘 해야 될 텐데 해야 될 텐데, 아이고 마음만 있으면 뭘 못해. 뭘 못하겠어. 꼭 밥만 같이 먹어야 돼.
어떤 분이 아침에 권사님인지 연세 드신 분이 그냥 보따리를 하나 사모님하고 같이 가져와서 아이고 걱정하지 마, 제 차에 그냥 다 짐 내려놔가지고 그냥 공간 많습니다. 주세요, 가져갈게요. 할렐루야. 아, 저는 얼굴 두꺼운 사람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천국을 치고 들어가는 거예요. 축복 생긴 뭐예요? 나누면 되잖아. 나는 가다가도 헌즈필에서 점심 먹고, 가다가 또 몽고에서 아침 먹고 점심 또 몽골에서 먹고, 그러면 대접하면서 다니는 거예요. 일부러 다니기 힘든데 목사님들 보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에베소에 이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니까 에베소 교회 사람들이, 믿는 사람들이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집에 있던 책들, 요술책, 마술책을 다 모아서 갖다 불에 살라버리는데 그 돈이 엄청납니다. 그 당시 서적이라는 것이 얼마나 비싸요. 왜? 아니, 마술책을 이용하는 저 스가와 제사장들의 아들들이 저렇게 되는 걸 보니까 저건 가짜구나. 바울이 전하는 예수가 진짜다. 할렐루야. 우리가 믿는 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진짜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최고인 줄 믿습니다. 한국에 삼성이 저렇게 생기고 LG가 생기고 포항이 생기고 여러분 현대 기아가, 저게 하나님의 교회가 들어선 다음부터 대한민국이 남한이 저렇게 변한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저 북한 공산주의는 너무너무 배고파서 군대 복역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중에 기차에서 쓰러져 죽은 군인도 있다고 합니다. 얼마나 못 사는지. 하나님이 없다고 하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있고 새벽마다 복 주세요라고 부르짖었던 대한민국은 30, 40년 이 신앙생활에 엄청난 복을 받고 살고 있습니다. 그 복을 유지하시길 원하시고 더 큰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하신다면 우린 뼛속까지 계속해서 새벽 제단을 쌓고 예배에 성공하고 주일 안식일 예배에 성공해야 되고, 삐지지 마시고 또 힘들다고 지치지 마시고 힘들 때 주 앞에 더 기도하시고 또 여러분 좋은 일 있을 때 주 앞에 찬송 올리시고 더 좋은 일 있을 때 주의 종들과 함께 식사 나누시고 할렐루야, 성도님들 대접하시고 할렐루야, 사업이 잘 되고 잘 나갈 때 그 축복 잘 보관하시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다른 사람이 손가락질하고 다른 사람이 저 사람 왜 그래 왜 그래 그러면 사건 사고 터집니다. 그러나 아, 저 사람은 저렇게 잘 돼도 겸손한 장로님이시고 권사님이시고 집사님이시고, 아, 여호와의 복을 더 받을지어다. 저 사람이 복 받는 것이 우리에게 떡고물 떨어진 정도가 아니고 하나님의 축복을 함께 나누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 사람은 얼마든지 복 받아도 괜찮아. 그런 마음이 들어서 너는 여호와가 함께 하시고 여호와의 복을 받은 자로다. 여호와의 복을 더 받을지어다. 그러한 말을 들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뼛속까지 예수로 충만하면요, 사도 요한이 뭐라고 축복합니까? 내가 I desire, I wish, I pray. 너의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며 강건하기를 원하노라.
할렐루야. 아직도 아멘이 제대로 제법 제대로 하는 사람을 한 번 지금 못 듣고 있어요. 너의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 잘되며 강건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00살 이하에 죽는 사람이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목사님이 사역하시면서 100살 미만 된 분 장례식 치르는 일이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믿고 살면 목사님 앞으로 10년 20년 목회하면서 없어. 혹시 돌아가실 분은 딴 데가 돌아가시면 되니까요. 믿음 못 받고 나는 80만 살 거야, 90만 살 거야. 그러면 또 옆에 교회 가든지 딴 동네로 가든지 한국으로 가시든지 그러면 되니까. 정말 우리 그런 일이 일어나요. 정말로 무섭습니다. 믿음은 믿는 대로예요. 한 가지 간증하고 제가 말씀 마치려고 합니다. 지난 부흥회 때 제가 잠깐 말씀드렸잖아. 허리케인이 온다고 딱 목요일 날 우리 펜사콜라로 그래서 무시해버렸습니다. 하나님, 우리 부흥회 하는데 너는 오지마, 오지마. 근데 빌락시 미시시피에서 수요일 날 토요일 날 와서 찬양 인도해 주신 목사님이 못 오신대. 그러면 사모가 도저히 토요일 밤에서 주일 새벽 사이에 반드시 일로 온다고 하면서 못 가게 한다고. 그래서 우리 강사 목사님하고 전도사님 아들 같이 있는데 차에서 그 메시지를 받고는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래버렸어요. 그랬더니 진짜 미시시피 리버에 토요일 밤에 퍼스트 랜딩 하고 그 다음날 아침 봤더니 다시 이렇게 올라가서 가야 되는데 밑으로 내려가지고 미시시피 빌락시로 세컨 랜딩이라는 것을 해버렸어. 그 사모님의 믿음으로 거기는 담장이 무너지고 정말 세컨 랜딩까지 하면서 들어갔고, 우리는 우리 믿음으로 그게 저쪽으로 왼쪽으로 한 150마일 200마일 가버려서 우리는 아무 상관없었고, 왜? 주의 종이 믿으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할렐루야. 바람 방향 바꾸는 거 뭐 하나님이 힘드십니까? 여러분에게 축복의 통로를 열어주시는 게 뭐가 힘듭니까? 여러분의 몸속에 있는 병 고치는 게 하나님께 뭐가 힘듭니까? 믿고 의지하고 기도하면 할렐루야, 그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내가 돈 없다고 자녀들 대학 보낼 때는 네가 알아서 해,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공부만 잘해라. 아버지 엄마가 집을 팔서라도 대줄 테니까 좀 그렇게 하시면 걔들이 공부 더 잘하고 장학금 받고 가지요. 할렐루야. 애들 좀 힘주시고 손주들에게도 힘주시고 나만 잘 먹고 잘 살고 간다 생각하지 마시고 의인 되어서 너희들은 의인의 자손이고 또 손주들이니 너희들이 잘 될 거야. 이 엄마 아빠가 할아버지 할머니가 축복하고 우리 목사님이 축복하고 있지 않느냐. 그러면 애들이 힘을 얻어가지고 그래, 우리 아빠 엄마가 의인이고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의인이고 우리는 의인의 자식이니 의인의 자식은 시편에 보니까 굶주리는 것을 본 적이 없노라.
잘못되지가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자식들이 혹시 어려움을 당합니까? 아, 내가 부모들이 혹시 지금 신앙생활 잘 못하고 있어 그런 거 아닌가? 내가 내 얼굴에 기쁨의 광채가 빛나지 못해서 그런 거 아닌가? 혹시 내게 구원의 감격이 시들시들해서 그렇지 않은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교회를 통해서 들려지는 소식에 뼛속까지 우리 김윤 목사님과 장로들과 모든 사람들이 함께 예수 그리스도 하면 눈이 반짝 떠지고, 예수 그리스도 하면 할렐루야 아멘하고, 모이자 예배하자 하면 아멘 할렐루야 하고, 교회 모이면 떡이 떨어지는 게 아니고 축복이 떨어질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모이면 기도하고 모이면 친교하고 뜨겁게 더 역사와 성령의 기적이 일어나고 선교 사명 감당하며 그런 놀라운 건강한 교회, 행복한 교회, 올바른 방향성이 있는 교회, 주님 앞에 기도하기에 주님을 철저히 뼛속까지 믿기에 무의식 세계까지 변화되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기적의 소리가, 축복의 소리가, 거룩한 가문이 되었다는 소리가 온 세계에 많이 많이 퍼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꿈꿀 수 없었던 것을 꿈꾸시고, 볼 수 없었던 것을 보시고, 예언할 수 없었던 것을 입으로 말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장로님 한 분은 벌써 금요일날 얘기 듣고는 밤에 꿈을 꾸는데 교회가 차고 넘치는 꿈을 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연세 드신 장로님이 꿈을 꿨습니다. 환상을 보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다른 연세 드신 할머니들 뭘 하시냐면, 아, 우리도 꿈을 꿀 수 있구나. 그러면 꿈 다 꾸죠. 예수 안에서 저 개꿈이 아니라 좋은 꿈, 이루어질 꿈 꾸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안에서 여러분과 여러분 자녀들이 교회가 잘 되는 꿈을 꾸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입술로 거룩한 말, 긍정적인 말, 교회를 세우고 나를 세우고 믿음을 세우는 예수 그리스도 반석위에 믿음을 세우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교회와 여러분 자신과 가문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